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출근하거나 외출하면서 애견 카페나 애견 호텔에 반려견을 맡기는 경우 참 많으시죠. 그런데 업체 관리 소홀로 반려동물이 다치거나 죽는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 강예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울산의 한 애견 카페입니다. 달리는 큰 개에 부딪힌 작은 개가 튕겨나가더니 한참을 일어나지 못합니다. 이 강아지는 경추 손상으로 죽었습니다. 견주는 애견 카페의 관리 소홀로 사고가 일어났다고 주장합니다. 동물을 종류별과 크기별로 분리 관리해야 하는데 이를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.
분리하는 거는 영업자 준수사항의 기본적인 가항이더라고요. 위급사항이 있었을 때 사장님의 그 업무적인 거라 할지언정 일단 방치가 2~3분 동안 되어 있었다는.
이 애견 카페는 또 애초에 무허가 업체여서 지자체의 관리 감독을 받지 않았을 뿐 아니라 벌금만 부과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위탁업에 대한 이제 준수사항 위반 사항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영업정지가 나가는데 이분은 영업정지가 의미가 없는 게 영업 저희적으로 되어 있지 않거든요.
지난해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반려동물 관련 분쟁 접수 사례는 200여 건. 이 중 절반 이상이 상해 폐사 사고였고 사고 발생 업체의 40% 이상이 동물보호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
뭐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가서 이렇게 전수 검사를 하는 식으로 해야 되고, 그렇게 안 하는 이상에는 이렇게 무허가로 이렇게 해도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?
동물단체들은 무허가 애견 위탁관리업체 실태를 정기적으로 조사하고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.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.